네, 안녕하세요. 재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글자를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어떤 글자를 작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카피를 해서 여러 개를 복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홍길동이 아니라 이순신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런데 작업은 이미 다 끝났단 말이에요. 그럼 홍길동을 이순신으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알려드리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글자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동, 홍길자, 홍길, 뭐랄까요? 홍길희. 자, 그 다음에 나는 홍길동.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나는 띄고 홍길동 띄어쓰기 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홍길동입니다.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홍길동입니다. 그리고 홍길자고요. 그 다음 홍길희, 그리고 나는 홍길동이다. 여기서 나는 홍길동이다 라고까지 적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홍길동이다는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 띄고 홍길동 띄고 띄어쓰기 있다. 또 홍길동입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작성을 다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여러 개 복사를 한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 뭐 더 복사한다 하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 홍길동이라는 글씨를 이순신으로 변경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Edit에 가시면 맨 하단에 보시면 Find and Replace 있습니다. 자, Ctrl F인데요. 이게 2019 버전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2018 이전 버전에서는 이게 조금 서브 메뉴로 여기 이쪽에 또 추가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체크가 되어 있는 거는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쪽 사이드 패널 쪽에가 나오게 되는데 Find and Replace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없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렇게 눌러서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 부분이 활성화가 되려면 Edit에서 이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2018 이전 부분하고 약간 바뀌었지만 사용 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사이드 패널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맨 첫 번째 이 drop-down 메뉴에서 맨 밑에 Find and replace text 이렇게 나와 있는데, find는 찾다, 그리고 replace는 변환하다, 바꾸다, 텍스트. 이거를 다시 풀어 설명하면 찾아서 텍스트를 변환시킨다, 이런 식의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find, replace가 나오는데, find는 찾는 기능만 되고요. replace는 변환할 수 있는 기능까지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find에 이 부분에 제가 홍길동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밑에 find next를 눌러보면 이렇게 홍길동이라는 부분만 찾아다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홍길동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replace를 눌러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홍길동이라는 글씨를 이순신으로 변경을 할 거기 때문에 밑에 replace 칸에 이순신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즉, 홍길동을 find 찾는다, replace 이순신으로 변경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match case는 대소문자를 구분하는 기능입니다. 이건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find all word only, 이 부분은 단지 그 단어만 선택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잠깐 드리면, 자, 홍길동이라는 단어 있죠? 이 홍길동이라는 이 단어에 무조건 홍길동만 되는 겁니다. 다시 예를 들어서 나는 홍길동이다가 띄어쓰기가 없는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면 나는 홍길동이다가 하나로 보는 겁니다. 홍길동이 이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어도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홍길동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나는 홍길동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찾지 않게 됩니다. 자, 하지만 나는 띄고 홍길동 띄고 띄어쓰기가 있다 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거는 홍길동으로 봅니다. 이거를 구분하는 기능이 바로 find all word only입니다. 즉, 뭐 그 단어만 only 하겠다, 선택하겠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체크하지 않고 find next를 눌러 볼게요. 홍길동 찾죠. 그 다음에 나는 홍길동이다도 찾습니다. 그리고 나는 홍길동 띄어쓰기 있다, 이것도 찾죠. 띄어쓰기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 다음 홍길동입니다. 이렇게 찾습니다. 하지만 find all word only를 체크를 하고 find next를 눌러보면 홍길동, 그 다음에 나는 띄고 홍길동 띄어쓰기 있다. 즉 이 홍길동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무시한단 말이에요. 왜? 띄어쓰기가 없으니까 이거는 홍길동입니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Find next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띄어쓰기로 only 하나의 홍길동만 찾아다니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replace는 이순신으로 변경을 합니다. 뭘로? 홍길동을 찾아서 replace, replace 변환하다, 바꾸다. 자, 눌러볼게요. 그럼 이순신으로 바뀌었죠? 그럼 이 부분도 replace 하면 이순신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이순신, 이 부분도 이순신. 하지만 자, 이번에 여기는 우리 단어 홍길동이라는 걸 무시하고 무조건 이 띄어쓰기를 하든 띄어쓰기를 하지 않든 무조건 홍길동이라는 글자를 무조건 다 바꾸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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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게 됩니다. 이쪽도 홍길동, 그 다음에 이쪽도 홍길동, 홍길동, 홍길동 이런 식으로 다 바꿔지게 됩니다. 그래서 홍길동만 찾을 건지 홍길동 띄어쓰기를 뭐 참고를 할 건지 참고하지 않을 것인지 이 부분 체크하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다시 뒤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매번 이렇게 찾아서 변경을 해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지만 replace all 누르면 모두 홍길동이라는 글자를 한 번에 이순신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replace complete에서 이순신, 홍길동이라는 글자가 아예 없어졌습니다. 다 이순신으로 바뀌었죠. 하지만 find all word only 이 부분 단지 홍길동이라는 하나로 볼 때 띄어쓰기, 띄어쓰기 이런 거 참고할 때 replace all 하면 보세요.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 않는 홍길동은 변환하지 않았습니다. 그쵸? 네, 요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소문자를 구분하는 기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ABCD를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문자 ABCD 입력을 하고요. 세 번째는 ABCD, 그 다음에 네 번째는 A, B, B, C, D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A, B, C, D, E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찾을까요? A, B, C, D를 찾을 겁니다. 자, A, B, C, D 소문자로 넣었어요. 자, 소문자로 넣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A, B, C, D only이기 때문에 A, B, C, D만 찾지 A, B, C, D, E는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find next를 눌러보면 A, B, C, D, 그 다음에 A, B, C, D, 그 다음에 A, B, C, D, 그 다음에 여기는 없습니다. 왜? 얘는 A, A, B, C, D가 되기 때문에, 얘는 A, B, C, D, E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A, B, C, D, A, B, C, D, A, B, C, D만 찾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부분에다가 제가 띄어쓰기를 주고 이 부분에다가 띄어쓰기를 이렇게 주면 얘는 이렇게 A, B, C, D, 여기는 이렇게 A, B, C, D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찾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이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대소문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상황에서 A, B, C, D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tch case에 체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럴 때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문자로 A, B, C, D를 입력을 했어도 이게 대문자든 소문자든 또 대소문자가 섞여 있든 무조건 A, B, C, D를 이렇게 찾게 됩니다. 자, 여기를 찾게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 부분에 체크하지 않았기 때문에 찾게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고 만약에 match case에 체크를 하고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소문자로 입력을 했기 때문에 어때요? 계속 소문자만 밑에 ABCD가 있어요. 그런데 밑에 ABCD는 찾지를 못합니다. 왜? 똑같은 걸 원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에 맨 앞에 A라고 쓰고 대문자로 쓰고 BCD는 소문자로 썼습니다. 그러면 얘도 ABCD지만 여기만 찾게 될 겁니다. 그렇죠? 네, 다른 거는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대소문자를 똑같이 여기 있는 거와 똑같이 하겠다 그러면 match case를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에 find all word only를 체크를 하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찾게 됩니다. 그래서 체크를 끄면 이렇게 되겠죠. 네, 하지만 이 부분을 띄어쓰기를 없애버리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얘는 찾지를 못하게 됩니다. 왜? AAA BCD로 인식을 하고 ABCDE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찾았으니까 우리가 replace all을 눌러서 변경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체크를 끄고 이렇게 해보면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어를 찾아서 변경을 하고 대소문자 구분해서 변경을 하고, 자, 이 기능은 그룹을 묶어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이 기능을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쉽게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한 페이지에 name 스티커를 여러 개를 만들었어요. 한 사람 거를. 자, 두 번째 그 사람 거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 기능만 이용하면 성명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 기능을 이용을 해서 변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고 감사하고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